여러분, 혹시 두통약을 달고 사시나요? 머리가 아프면 약을 드시고 또 아프면 또 약을 드시고 그런데도 며칠 지나면 또 두통이 찾아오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 두통의 원인이 머리가 아니라 목에 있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입니다. 재활운동을 지도하면서 가장 놀라운 순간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십 년 넘게 두통으로 고생하시던 분이 목 통증을 치료하자 두통까지 함께 사라진 경우를 여러 번 봤거든요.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한결같이 이겁니다. 박사님, 진작 목이 문제인 줄 알았으면 십 년을 약 먹으면서 고생 안 했을 텐데요. 특히 고개를 돌릴 때 목에서 뻐근한 느낌이 드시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뻣뻣하게 굳어 있거나 뒷머리와 관자놀이 쪽으로 조이는 듯한 두통이 자주 오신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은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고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하며 꾸준히 따라하시면 목 통증은 물론이고 그동안 약으로도 안 낫던 두통까지 개선되실 수 있습니다. 재활운동 수업에 오시는 분들 중에 처음에는 두통 때문에 찾아오셨다가 알고 보니 목 문제였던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한 분은 십오 년 동안 두통약을 달고 사셨는데 신경과도 가보시고 엠알아이도 찍어보셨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다는 진단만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냥 긴장성 두통이라는 말만 들으시고 약 처방만 받으셨는데 약을 먹으면 그때만 좀 나았다가 또 아프고 또 약 먹고의 반복이었답니다. 그분이 저희 수업에 오신 건 사실 두통 때문이 아니라 목이 너무 뻐근해서였는데 상담하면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두통과 목 통증이 거의 같이 오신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목도 뻣뻣하고 머리도 무겁고 오후가 되면 뒷머리가 조이는 것처럼 아프고 저녁에는 관자놀이까지 욱신거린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듣고 목에서 오는 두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처음에는 의아해 하셨지만 목 운동을 시작하신 지 이 주쯤 지나면서 두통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고 한 달 후에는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두통약 없이 생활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목과 머리가 신경과 근육으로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인데, 제가 체육학을 공부하면서 배운 바에 따르면 목 뒤쪽에서 시작된 근육들이 머리 뒤쪽까지 이어지면서 두피를 덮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 근육이 긴장하고 굳어지면 그 긴장이 고스란히 머리로 전달되면서 두통이 생기는 건데, 이걸 의학 용어로는 경추성 두통이라고 부릅니다. 여러 연구 결과를 종합하면 만성 두통 환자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실제로는 목에서 비롯된 두통이라고 하는데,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신다는 겁니다. 머리가 아프니까 당연히 머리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고 두통약만 계속 드시는 거죠. 하지만 두통약은 증상을 일시적으로 완화시킬 뿐이지 근본 원인인 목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약 효과가 떨어지면 다시 두통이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는 목 건강이 더욱 중요한데, 나이가 들면서 목뼈 사이의 디스크가 얇아지고 목을 지탱하는 근육도 약해지면서 목에 가해지는 부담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요즘은 시니어분들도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고개를 숙이고 스마트폰을 보는 시간이 하루에 몇 시간씩 되다 보니 목 근육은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할 수밖에 없고, 이런 상태가 몇 년씩 쌓이면 만성적인 목 통증과 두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만약 두통으로 고생하고 계신데 약을 먹어도 자꾸 재발하신다면 한 번쯤은 목 건강을 점검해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목 통증을 해결하면 그동안 약으로도 안 낫던 두통이 함께 좋아질 수 있거든요. 재활운동을 지도하면서 또 하나 발견한 흥미로운 사실은 목이 아프신 분들은 대부분 어깨도 함께 아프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목만 아파요 하고 오셨다가 자세히 여쭤보면 사실 어깨도 좀 뻐근하긴 해요라고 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이건 우연이 아니라 목과 어깨가 근육과 신경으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목에서 시작된 근육들이 어깨까지 이어지고 어깨에서 시작된 근육들이 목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한쪽이 문제가 생기면 다른 쪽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실로 연결된 인형처럼 한쪽 끈을 당기면 다른 쪽도 함께 움직이는 것과 비슷한데, 목 근육이 긴장하면 어깨 근육도 긴장하고 어깨가 굳어지면 목도 함께 뻣뻣해지는 겁니다.
제가 수업에서 만난 한 분은 목이 너무 아파서 고개를 돌릴 수가 없다고 하셨는데 자세를 보니 어깨가 완전히 앞으로 말려 있고 등도 굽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자세가 무너지면 목에 가해지는 부담이 훨씬 커지는데 정상적인 자세에서는 머리 무게가 목뼈를 통해 균등하게 분산되지만 고개가 앞으로 나가고 어깨가 말리면 목 뒤쪽 근육이 머리 무게를 혼자 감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개를 십오 도만 앞으로 숙여도 목에 가해지는 부담이 두 배 이상 증가하고 삼십 도 숙이면 세 배, 사십오 도 숙이면 무려 네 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하루 종일 이런 자세로 있으면 목 근육은 쉴 틈 없이 긴장 상태를 유지해야 하고 그러다 보면 근육이 굳어지고 혈액순환도 나빠지면서 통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목 통증을 제대로 해결하려면 목만 봐서는 안 되고 어깨와 등의 자세까지 함께 봐야 합니다. 실제로 제가 수업에서 목 운동과 어깨 운동을 함께 알려드리면 훨씬 빠르게 좋아지시는 걸 여러 번 봤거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다섯 가지 방법도 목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목과 어깨를 함께 풀어주는 동작들로 구성했는데 이렇게 하시면 목 통증도 줄어들고 어깨도 편해지고 두통까지 개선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의 경우 오랜 세월 동안 쌓인 나쁜 자세가 목과 어깨 모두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두 부위를 함께 관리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이 주만 해보시면 목도 편해지고 어깨도 가벼워지고 두통도 줄어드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목 통증과 두통을 함께 해결하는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재활운동을 지도하면서 시니어분들에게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것들만 골라서 준비했는데 모두 집에서 특별한 도구 없이 할 수 있고 하루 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하시는 거고 절대로 아프지 않은 범위에서 천천히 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리는 동작입니다. 편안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시선은 정면을 보시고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다시 정면으로 오시고 그 다음 왼쪽으로 돌렸다가 다시 정면으로 오시면 되는데 이때 너무 빠르게 돌리지 마시고 정말 천천히 오 초 정도에 걸쳐서 돌리시는 게 중요합니다.
양쪽을 각각 열 번씩 반복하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고개가 잘 안 돌아가더라도 괜찮습니다. 돌아가는 데까지만 돌리시고 거기서 멈추시면 되는데 매일 하시다 보면 점점 더 많이 돌아가게 됩니다. 이 동작은 목 관절의 움직임 범위를 넓혀주고 굳어진 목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효과가 있는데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하시면 하루 종일 목이 훨씬 편하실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 턱을 뒤로 당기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거북목 자세를 교정하는데 정말 효과적인데 앉아 계신 상태에서 턱을 천천히 뒤로 밀어 넣듯이 당기시면 되는데 이때 목 뒤쪽이 쭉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셔야 합니다. 마치 뒤에서 누군가 목덜미를 살짝 잡아당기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이 자세를 오 초 정도 유지하신 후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오시고 이걸 열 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좀 어색하실 수 있는데 거울을 보면서 하시면 자세를 확인하기 좋고 매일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에 익으실 겁니다. 이 동작은 앞으로 나간 머리를 제자리로 돌려주는 효과가 있어서 꾸준히 하시면 거북목 자세가 많이 개선되고 그러면 목에 가해지는 부담도 훨씬 줄어듭니다. 세 번째 방법은 목 뒤쪽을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 편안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양손을 깍지 껴서 머리 뒤통수에 올려놓으시고 턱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기면서 고개를 숙이시면 되는데 이때 손으로 머리를 억지로 누르시는 게 아니라 손의 무게만으로 자연스럽게 당겨지게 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목 뒤쪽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들 때까지 숙이시고 이십 초 정도 유지하신 후 천천히 고개를 드시면 되는데 이걸 세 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목 뒤쪽에 있는 큰 근육들을 스트레칭하는 효과가 있는데 특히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오래 보신 후에 하시면 정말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재활운동 수업에 오시는 한 분은 이 동작을 하고 나면 뒷머리가 조이던 두통이 확 풀리는 느낌이 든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목 뒤쪽 근육이 이완되면 두통이 많이 줄어듭니다. 네 번째 방법은 목 옆쪽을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 편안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오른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왼쪽 귀 부근에 올려놓으시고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이시면 되는데 이때 왼쪽 어깨는 아래로 내리시고 목 왼쪽이 쭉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십 초 정도 유지하신 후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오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데 양쪽을 각각 세 번씩 반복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많이 안 기울어지더라도 괜찮고 당기는 느낌이 들 때까지만 기울이시면 되는데 매일 하시다 보면 점점 더 유연해지실 겁니다. 이 동작은 목 옆쪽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효과가 있는데 이 근육이 굳어지면 관자놀이 쪽으로 두통이 오는 경우가 많아서 이 동작을 꾸준히 하시면 편두통 같은 증상도 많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어깨를 으쓱하면서 목과 어깨를 함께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편안하게 서시거나 앉으신 상태에서 양쪽 어깨를 귀 쪽으로 천천히 끌어올렸다가 삼 초 정도 유지하신 후 힘을 확 빼면서 아래로 내리시면 되는데 이걸 열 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어깨를 올릴 때는 최대한 힘을 주시고 내릴 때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듯이 확실하게 힘을 빼시는 게 포인트인데 이렇게 하시면 목과 어깨를 연결하는 승모근이라는 큰 근육이 이완되면서 목과 어깨가 동시에 편해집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목과 어깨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를 풀어주면 목도 함께 편해지고 그러면 두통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이 다섯 가지 동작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하루에 두 번만 해주시면 되는데 전체적으로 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처음 며칠은 큰 변화를 못 느끼시더라도 계속하시다 보면 일주일쯤 지났을 때부터 목이 좀 가볍고 고개가 더 잘 돌아가는 느낌을 받으실 거고 이 주쯤 지나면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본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심한 통증이 있으시거나 팔에 저림이 있으시거나 어지럼증이 동반되시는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하셔도 하루 종일 나쁜 자세로 생활하시면 효과가 반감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목 건강을 위해 신경 쓰셔야 할 습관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들은 특별히 시간을 따로 내서 하는 게 아니라 평소 생활하시면서 조금만 의식하시면 되는 것들입니다. 먼저 스마트폰 사용 자세인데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고개를 숙이고 스마트폰을 보시면 목에 엄청난 부담이 가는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고개를 사십오 도만 숙여도 목에 가해지는 무게가 정상의 네 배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보실 때는 가능하면 눈높이까지 올려서 보시는 게 좋은데 팔이 피곤하시면 책상이나 쿠션 위에 팔꿈치를 받쳐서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좀 불편하실 수 있지만 익숙해지시면 훨씬 편하고 목 건강에도 정말 좋습니다. 잠자리 환경도 중요한데 특히 베개 높이가 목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너무 높은 베개를 사용하시면 자는 동안 내내 목이 앞으로 굽은 상태가 되어서 목 근육에 부담이 가고, 반대로 너무 낮은 베개를 사용하시면 목이 뒤로 꺾이면서 역시 무리가 갑니다. 적당한 높이는 누웠을 때 목이 자연스러운 시자 곡선을 유지할 수 있는 정도인데 대략 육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하지만 사람마다 체형이 다르니까 직접 누워보시고 편한 높이를 찾으시면 됩니다. 재활운동 수업에 오시는 한 분은 베개를 바꾸신 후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뻣뻣한 증상이 거의 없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래 앉아 계실 때 자세도 중요한데 컴퓨터나 티비를 보실 때 자꾸 고개가 앞으로 나가고 등이 굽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십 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간단하게라도 목과 어깨를 움직여 주시는 게 좋은데 제가 앞에서 알려드린 동작들 중에서 한두 가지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일 분이면 되는데 이렇게 자주 움직여 주시면 목 근육이 굳지 않고 혈액순환도 잘 됩니다. 목을 따뜻하게 유지하시는 것도 중요한데 목은 추위에 민감해서 특히 에어컨 바람이나 찬바람에 직접 노출되면 근육이 경직되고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도 목에 얇은 스카프를 두르시거나 가디건을 걸쳐주시고 겨울에는 목도리로 목을 따뜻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잠자기 전에 온찜질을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는데 따뜻한 물주머니나 온열팩을 목 뒤쪽에 올려놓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찜질하시면 근육이 이완되면서 통증도 줄어들고 잠도 잘 오실 겁니다. 목 건강을 위해서는 전반적인 건강관리도 중요한데 특히 근육과 뼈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게 중요한데 우유나 요거트, 치즈 같은 유제품이나 멸치, 뱅어포 같은 작은 생선에 칼슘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목뼈가 튼튼해야 목 건강도 유지되니까 칼슘 섭취를 신경 쓰시는 게 좋은데 다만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두유나 칼슘 강화식품을 드시면 됩니다. 마그네슘도 근육 이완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인데 시금치나 견과류, 바나나 같은 음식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근육이 긴장하고 굳어지는 걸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서 목 근육이 자주 뭉치시는 분들한테 특히 좋습니다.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것도 중요한데 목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는 수분 함량이 높아서 수분이 부족하면 디스크가 탄력을 잃고 얇아질 수 있습니다. 하루에 물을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는 드시는 게 좋은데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카페인과 술은 가능하면 줄이시는 게 좋은데 카페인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근육 긴장이 심해질 수 있고 술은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커피는 하루 한두 잔 정도가 적당하고 술은 가능하면 자제하시는 게 목 건강에 좋습니다. 체중 관리도 중요한데 체중이 과도하게 증가하면 목에 가해지는 부담도 커지기 때문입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시는 게 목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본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만성질환이 있으시거나 특별한 식이요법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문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제가 재활운동을 지도하면서 만난 분들 중에 목 운동으로 두통이 개선된 사례를 정말 많이 봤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육십 대 중반이셨는데 십 년 넘게 두통으로 고생하셨다고 합니다. 머리가 아프면 두통약을 드시고 또 아프면 또 약을 드시고 거의 일주일에 서너 번은 약을 드실 정도였는데 신경과에도 가보시고 엠알아이도 찍어보셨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다는 진단만 받으셨답니다. 의사 선생님이 긴장성 두통이라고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히 쉬라고 하셨는데 사실 스트레스를 줄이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분이 저희 수업에 오신 건 사실 두통 때문이 아니라 목과 어깨가 너무 뻐근해서였는데 상담하면서 두통 이야기를 들려주시길래 제가 목에서 오는 두통일 가능성이 높으니 목 운동을 꾸준히 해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목 운동으로 두통이 나아질까요? 라고 반신반의하셨지만 일단 해보시겠다고 하셨어요. 첫 주에는 큰 변화가 없으셨다고 합니다. 다만 목 운동을 하고 나면 그날은 목이 좀 편한 느낌이 드셨다고 하는데 두통은 여전히 일주일에 서너 번씩 왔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셨는데 이 주째 들어서면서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다고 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뻣뻣한 느낌이 많이 줄어들었고 하루 종일 목이 편한 시간이 늘어났답니다. 그리고 삼 주째에 들어서면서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는데 두통약을 먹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든 겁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 먹던 약을 한 번도 안 먹은 주가 생긴 거예요. 처음에는 우연이겠지 하고 생각하셨는데 그 다음 주도 그 다음 주도 계속 두통이 거의 안 왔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때 그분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는데, 박사님, 십 년 동안 약으로도 안 됐던 게 목 운동으로 나아지다니 믿어지지가 않아요. 진작 알았으면 십 년을 고생 안 했을 텐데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감사하다고 하셨습니다. 이분의 경우처럼 두통의 원인이 목에 있었던 분들은 목 통증을 해결하면 두통도 함께 좋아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물론 모든 두통이 목에서 오는 건 아니지만 만약 두통과 함께 목도 뻐근하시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뻣뻣하시고 뒷머리나 관자놀이 쪽으로 조이는 듯한 통증이 오신다면 목 건강을 점검해 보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건 두통으로 고생하고 계신데 약을 먹어도 자꾸 재발하신다면 한 번쯤은 목 건강을 점검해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이지만 두통의 원인이 머리가 아니라 목에 있는 경우가 정말 많고 목 통증을 해결하면 그동안 약으로도 안 낫던 두통이 함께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방법은 목을 좌우로 돌리는 동작, 턱을 뒤로 당기는 동작, 목 뒤쪽을 스트레칭하는 동작, 목 옆쪽을 스트레칭하는 동작, 그리고 어깨를 으쓱하면서 목과 어깨를 함께 풀어주는 동작이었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매일 십 분씩 해주시면 이 주 안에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고 꾸준히 하시면 목 통증은 물론이고 두통까지 개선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일상생활에서 스마트폰을 볼 때 자세를 바르게 하시고 베개 높이를 적당하게 조절하시고 삼십 분마다 목을 움직여 주시고 목을 따뜻하게 유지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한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고 물을 충분히 마시시는 것도 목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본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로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심한 목 통증이 있거나 팔에 저림이 있거나 어지럼증이 동반되거나 두통이 갑자기 심해지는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이 주 후에 여러분은 지금의 여러분에게 고맙다고 할 겁니다. 목이 편해지면 어깨도 편해지고 두통도 줄어들고 전체적인 삶의 질이 훨씬 좋아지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목 운동을 하시면서 사실 어깨도 좀 불편하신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을 위해 어깨 통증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목과 어깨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함께 관리하시면 더욱 효과적이거든요. 빨래를 널 때 팔이 안 올라가시거나 높은 선반의 물건을 꺼낼 때 어깨가 아프시거나 밤에 어깨 통증 때문에 잠을 설치신 적이 있다면 다음 영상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어떤 내용이 더 궁금하신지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에 반영하겠습니다. 건강한 목으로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